여기는 포르투갈 리스본 항에 있는 벨렘탑입니다. 벨렘탑. 자, 여기 벨렘탑은 포르투갈이 대항해 시대를 열고 바로 벨렘탑의 지금 오른쪽, 여기는 대서양 바다고 왼쪽은 강입니다. 그래서 대항해 시대에 외국에서 가져온 그런 물자를 이 강 안으로 들어올 때 그 당시 영국에는 대항해 시대를 열 만한 그런 그 여력이 안 돼서 해적들이 많이 이렇게 성행했습니다. 그래서 해적들이 이 강을 따라 들어올 때 이 벨렘탑에서 대포를 쏘고 그 해적들을 소탕하기 위해서 만든 곳이 이 벨렘탑입니다. 여기 벨렘탑은 리스본 대지진 때에도 피해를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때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리스본에 있는 많은 그 신자들이 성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성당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때 지진이 일어나고 그 뒤에 이 해일이 닥쳐가지고 그 성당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오히려 그 신자가 아닌 그 사람들은 언덕 위에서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. 그 언덕 위에 있었던 사람들은 피해를 입지 않았는데 오히려 이렇게 성당 안에서 모여있던 신자들은 많은 피해를 입어가지고 그때 어떤 종교적인 그런 회의감을 많이 느꼈다고 이렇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